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문화가 있는 날을 맞이해서 어, 저희 문화예술굼터 뽱이 청춘마이크 강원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버스킹 공연으로 저희 문화예술굼터 뽱에서는 신홍동지 놀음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신홍동지 놀음의 주인공 홍동지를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제가 홍동지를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홍동지. 홍동지 어디 갔지? 홍동지. 아, 홍동지가 어디 갔지? 아마 홍동지가 신이 좀 덜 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강원도에 온 만큼 강원도 아리랑으로 홍동지를 부르면 아마 신이 나서 흥이 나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한번 홍동지를 불러볼게요. 홍동지 여기야. 안녕. 뭐야, 오늘 되게 부끄러워하네. 우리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해줘야지. 쑥스러워? 너 오늘 긴장 많이 했구나. 아, 기다려봐. 내가 물 좀 줄게. 그럼 괜찮지? 자, 여기 물. 아이, 잘 잡아봐. 아, 그것 좀 벗, 그것 좀 벗어봐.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어, 벗어봐. 이제 한번 잡아봐. 아, 좋다. 아, 뚜껑 알겠어. 아, 홍동지 오늘 손이 많이 가네. 아, 자, 여기 여기 여기.
어우, 어우, 잘 마신다. 이제 나 줘. 에이, 이거 다 마셨어? 너 이따가 오줌 마려우면 어떡하려고. 에이, 정말. 응?
홍동지, 홍동지, 어, 홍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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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뭐라고 홍동지? 여러분 뭐라고 하는 거예요, 홍동지가? 아, 심하렵다고? 아니 여기서 어떡해. 여기 공공장소야. 절대 안 돼. 아, 조금만 참아. 아, 이거 끝나고 가자. 아, 참어. 어떡해. 아, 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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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너 지금 나한테 침 뱉었어? 아주 못됐네, 홍동지 오늘. 응, 응. 나 삐졌어. 응. 안 해줄 거야.
음. 아, 그 정도로 안 되는데 좀. 무슨 누나? 예쁜 누나가 오늘만 봐줄게. 다음부터 그렇게 나 못된 짓 하면 안 돼. 으, 냄새! 아, 홍동지, 너 지금 오줌 싼 거야? 그냥 물 많이 마실 때 알아봤다.
아! 아!
에, 에스엠, 에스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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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노래, 연주,
어, 무서워. 알았어, 연주할게.
연주, 아, 아, 뭐, 뭐, 뭐.
홍동지 빨리 와.
아, 아, 뭐, 뭐, 돌려, 에, 아, 물론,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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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음, 뭐야, 어, 뭐야, 아, 어, 어, 아, 어, 어, 아, 아, 어, 아오.
꼭, 아유, 아우, 아우, 아.
응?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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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냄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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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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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독해요. 방구 냄새. 뭘? 어, 어, 예! 어머, 어머, 어이? 아, 아우, 아우, 홍동지 노름.
오호호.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거 홍, 신홍동지 놀음이 아쉽게 비대면 때문에 전체 장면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저희가 또 추후 나머지 공연을 통해서 못 다한 이야기를 마저 선보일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